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또 다른 AI 모델 Qwen 2.5 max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월 28일 날 공개가 됐는데요. 사실상 이번 설 연휴 때 deepseek R1이 공개되면서 난리가 났었죠. 네, 한국은 설 연휴라서 1월 27일 날 휴장했었는데 미국에서는 이날 deepseek R1 때문에 빅테크 주식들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그만큼 deepseek R1의 충격이 컸었는데 이 모델은 알리바바의 Qwen 2.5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large scale MoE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게 Mixture of Expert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모여 있다, 뭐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너무 큰 모델에다가 모든 기능을 다 넣지 않고 각각의 기능들을 따로따로 모델을 만들고 그거를 mix해서 쓰겠다, 뭐 이런 뜻이겠죠. 자, 이걸 번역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전문가 혼합 MoE 모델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0조 개가 넘는 토큰으로 사전 학습되고 curate된 SFT, 이게 Supervised Fine Tuning, 그죠? 사전 학습된 모델을 이제 미세 조정한다고 그러죠. Fine Tuning을 할 때 Supervised, 문제와 답을 주고 이제 fine tuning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RLHF는 이제 human feedback을 통해서 강화 학습을 한다로 해서 MoE 모델을 만들었고 이제 공개한다는 얘기겠죠. 벤치마크를 보면 Qwen 2.5 max가 지금 빨간색인데 뭐 다른 모델들을 상당히 앞서고 있고 비교 대상이 deepseek V3. deepseek V3는 deepseek R1 모델의 그 소스 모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추론 기능이 추가되기 전 모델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Llama 3.1, 메타의 Llama, 그 다음에 GPT-4o, 그 다음에 Claude 3.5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지금 보면 Claude 3.5 하고 한테 지는 게 하나가 있고 GPQA가 하나가 지고 그 다음에 다른 게 요게 MMLU, 그 다음에 Arena Hard에서는 앞섰고요. 뭐 거의 대등한 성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O1하고 비교는 하지는 않았고요. 마찬가지로 deepseek도 R1하고 비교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거 이제 오픈 모델들끼리 비교한 것 같아요. 그죠? deepseek V3, 그 다음에 Llama 3.1, 그 다음에 Qwen 2.5 max 전에 2.5 72 billion 여기랑 비교해서 뭐 성과가 우수하게 나왔다 이런 것 같고요. 자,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논리 문제 몇 개를 가지고 그 추론 모델들을 테스트 했었는데, 제가 Grok에서 모델을 그 Llama로 둔 상태에서 그 논리 문제를 풀었었는데 추론도 안 하고 그냥 잘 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Llama로 설정되어 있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나중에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Llama로 돼 있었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지금 테스트했던 논리 문제들이 그냥 일반 모델에서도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냐 이런 의심이 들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그 논리 문제들을 어떻게 해서 찾았냐면은 그냥 Perplexity한테 찾아달라고 그랬거든요. 한 40개, 50개 정도 찾아달라고 그랬고 그 중에서 적당한 걸 제가 고른 건데 결국은 Perplexity가 자기가 논리 문제를 만든 게 아니라 인터넷에 있는 논리 문제를 저한테 추천을 해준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일반 모델들, 그러니까 추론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들도 결국은 인터넷에 있는 상당히 많은 문서들을 학습했기 때문에 걔를 학습으로 그냥 그걸 푼 게 아닌가. 우리가 뭐 시험 볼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운전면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문제와 답을 외우잖아요. 그렇게 해서 푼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Qwen도 그런 논리 문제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Qwen chat에 들어오면 chat.qwenlm.ai입니다. 여기 들어오면은 모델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VL, 그래갖고 여기 읽어보면은 뭐 Smart Large Vision Language Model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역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4 billion instruct 1 million, 아마도 이거는 context 크기가 1 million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72 billion QVQ가 따로 있고 QVQ가 어떤 거냐면 vision reasoning, 아, 이건 vision reasoning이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capable of thinking and reasoning, 이렇게 좀 다양한 게 있는데 좀 헷갈리긴 하는데 여긴 또 coder 32 billion instruct가 있고 이렇게 2.5 버전 같은 2.5 버전이 있지만 각각의 역할이 좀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전 모델이 또 따로 있는 것 같고요. 뭐 VL72 이런 것도 있고 QVQ가 있고 이제 V가 들어간 게 비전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Qwen 2.5 max를 선택하고 요거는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냐면 Most Powerful Language Model in the Qwen series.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문제를 몇 개 제가 논리 문제 만든 게 있었죠. 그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얘는 한글로 가능하니까 한글로 그냥 하겠습니다. 어제 Grok을 통해서 테스트했던 거는 그 Grok이 작은 모델이라 가지고 Grok에서 지원하는 게 72 billion 작은 모델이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그 언어 능력이 조금 떨어져요. 뭐 한글을 이해를 하긴 하는데 답변을 할 때 뭐 영어로 나왔다, 뭐 중국어로 나왔다, 한글로 나왔다 막 그래서 제가 영어로 테스트를 했던 거고, 여기는 지금 큰 모델이고 Qwen 2.5 max는 큰 모델이고 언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글로 질문하겠습니다. 자, 요거 문자 패턴 ABC.
이렇게 나눴네요. 그죠? 벌써 이 분석을 한 거 보면 문제 다 푼 거죠. 이렇게 A, A, B, A, B, C, A, B, C 이게 분석돼 있었는데 자기가 잘라갖고 그걸 나눴습니다. 맞았죠? 1번 문제 맞았고요. 2번 문제, 자, 이건 이제 수학 쪽에 가까운 문제인데, 자, 어떤 수를 찾는 거죠. 어떤 수에다가 5를 더했더니 그거에다 곱하기 2 한 거보다 3이 작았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을 풀어서 8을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추론 모델이 아니어도 이걸 다 풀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굳이 추론 모델을 써야 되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고도의 그런 어떤 논리력이 필요한 거 아니고 뭐 이런 종류는 상당히 쉽게 일반 추론 모델이 아니어도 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얘도 지금 잘 풀었어요. 그죠? 파랑이죠. 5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를 가지고 순서를 찾으면 되는 거고요. 5명이 사과를 먹었는데 이 순서 맞추는 겁니다. 누가 누구보다 빨리 먹고 누가 누구보다 늦게 먹었다. 이런 것들을 문제를 내서 순서를 맞추라는 거죠. 약간 수학식으로 이렇게 푸네요. C, A, B, D, E 맞췄죠. 추론 모델은 이게 시간이 좀 몇 초라도 걸리는데 얘는 지금 일반 모델이기 때문에 추론을 하지 않고 그냥 푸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추론 모델 나왔을 때 그랬거든요. 너무 간단한 문제를 추론 문제로 풀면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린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실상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자꾸 써봐야지, 이렇게 추론이 필요하다, 아니면 그냥 일반 모델에도 푸는 게 더 빠르다, 이런 걸 판단할 수 있겠죠. 이 모자 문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맨 뒷사람이 자기가 쓰고 있는 모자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중간 사람도 자기가 쓰고 있는 모자를 모르겠다. 그 다음에 맨 앞 사람은 그 둘의 대답을 듣고서 내가 쓰고 있는 모자는 검은 모자입니다. 이거 맞췄네요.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추론 모델이 아니어도 이걸 풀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조금 잠깐 설명을 드리면, 다섯 개의 모자가 있는데 까만 게 3개, 하얀 게 2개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 뒷사람한테, 맨 뒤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맨 뒤에 있는 사람은 이제 앞 사람 건 볼 수 있어요. 중간 사람 건 맨 앞 사람 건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맨 뒷 사람한테 보니까 내가 쓰고 있는 모자가 뭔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는 뭐죠? 검은색, 앞에 사람이 검은색 2개를 쓰고 있으면 뒷사람은 검은색 1개 이거 쓸 수 있는 확률이 요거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근데 어느 건지 모르잖아요. 까만색과 흰색이 섞여 있으니까. 그 다음에 앞 사람이, 맨 앞 사람은 검은색인데 뒷사람이 하얀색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검은색 2개가 남았고 흰색 하나가 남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맨 뒷사람은 자기가 어떤 모자를 쓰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어느 케이스가 있죠? 이렇게 흰색, 검은색이 돼 있을 때도 뭐 요거하고 똑같겠죠. 결국은 검은색 두 개, 흰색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기가 어떤 거 쓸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모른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뒷사람이 모른다고 한 거는 왜 그랬을까요? 이 케이스였으면 뒷사람은 자기가 검은색 모자라는 걸 무조건 알겠죠. 이거 아니죠. 그러면 남은 케이스는 이 두 가지 케이스니까 맨 앞 사람은 아, 자기가 까만색 모자를 쓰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문제였습니다. 자, 아무튼 얘도 맞췄습니다. 제가 이 문제가 나름대로는 논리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추론 모델을 안 써도 다 풀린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자, 9개의 동전이 있었는데 이거를 몇 번의 양팔 저울, 그죠? 실제 무게는 모르고 어느 쪽이 무겁냐만 알 수 있는 그 저울을 이용해서 최소 몇 번으로 얘를 알아낼 수 있냐. 두 번의 측정으로 가짜 동전을 찾을 수 있다. 요거는 좀 단순한 문제인 거는 같은데, 그러니까 9개가 있으니까 3개, 3개, 3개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처음에 얘를 재보면 둘 중에 하나 무거우면 하나 가벼운 쪽에 이제 그 가짜가 있는 거죠. 아니면은 똑같으면은 이쪽에 가짜가 있는 거고, 그걸 또 이제 나머지 한 개 남겨놓고, 그죠? 두 개를 재보면 똑같으면은 얘가 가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구하는 문제입니다. 요것도 잘 맞췄고요. 자, 그런데 요거하고 비슷한 문제가 있어요. 아까 9개는 3의 배수잖아요. 3의 배수인데 얘는 이제 26이에요. 3의 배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비슷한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얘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요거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보고, 자, 얘는 과연 몇 번에 3개 그룹으로 나눴네요. 그죠? 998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측정은 9개짜리 중에서 하나 다른 게 나온다. 그러면 거기를 하는 거고요. 그죠? 3개, 3개, 3개 또는 2개. 세 번째 측정. 그래서 세 번째 측정을 하면은 걸러낼 수 있다. 998로 처음에 나누는 게 이제 그게 시나리오를 잘 짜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맞췄고요. 요거 이제 수학 문제 비슷한 건데, 아버지의 나이가 현재 지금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4배예요. 근데 5년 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5배였다는 거죠. 그때 아버지의 나이가 몇 살일까 현재? 이 문제입니다. 이것도 수학식을 세우면 쉬운 문제군요. 그래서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하고 아들의 나이를 y라고 하겠다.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현재는 x 더하기 4, 그죠? 4y 아들의 나이의 4배고, 그 다음에 5년 전 거를 수식을 세워요. x 나누기 5는 5 곱하기, 그러니까 아들의 나이에서 이제 5를 빼고 거기다가 5배를 했다. 요게 그럼 요게 이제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요거를 풀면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들의 나이를 먼저 구해보니까 아들의 나이가 20이 나왔고 아버지의 나이는 80살이다. 4배니까 현재 이렇게 갖고 구했습니다. 그래서 검산을 또 해봤어요. 이렇게 갖고 검산을 해보고 75세고 5년 전에, 그죠? 5년 전에 80세에서 5를 빼면 75세였고 아들의 나이도 5년 전에는 20세 빼기 5 하면 15였고 그래서 5 곱하기 15면 75살, 아버지 나이가 5배였다. 이렇게 답변을 잘 찾아냈죠. 이게 논리로 푸는 건지 그냥 갖다 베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요거 조금 이제 헷갈릴 수 있는 문제인데, 세 명의 용의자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진실을 말하고 있고 나머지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 말했고 B는 A가 범인이다 라고 말했죠. 둘이 상충되죠. 그죠? 그 다음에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범인은 누구냐? 진실을 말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런 문제입니다. 논리적 추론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시나리오를. 그죠? 경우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A가 범인일 경우 B만 진실을 말하고 있으므로 조건을 만족합니다. B가 범인일 경우 조건에 어긋납니다. C가 범인일 경우 조건에 어긋납니다. 그래서 A가 범인일 때만 단 한 명의 진실을 말하는 조건을 만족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한번 볼까요? 내가 범인이 아니다. 거짓. B가 말한 게 이제 진실이라고 한 거예요. A가 실제로 범인이다. A가 범인이다. 이거 진실 말한 거죠. A가 범인이다. 그 다음에 C의 발언. B가 범인이 아니다. 자, B가 범인이 아니다에 이건 거짓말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얘만 참이니까 얘가 거짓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가 범인이라는 얘기잖아요. 이거가 거짓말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조금 애매한데 이게, 왜냐면 자, B가 범인이 아니다. A가 범인이다. 요것과 서로 논리적으로 원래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말 자체가 거짓이라는 얘기는 B가 범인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거꾸로 말하면 B가 범인이다니까 이게 거짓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범인이 두 명이 돼버리는 거죠. A가 범인이고 얘가 범인이고. 그래서 얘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좀 틀렸고요. 그 다음에 B가 범인일 경우, B가 범인일 경우 내가 범인이 아니다. 이거 진실이죠. 그죠? 진실. 그 다음에 A가 범인이다. 이건 거짓이죠. 그 다음에 B가 범인이 아니다. 거짓이죠. B가 범인이니까 거짓이죠. 그러니까 요게 맞는 거죠. 조건에 맞는데 A와 C가 모두 거짓을 말함으로 단 한 명만 진실이라는 조건에 어긋난 게 아니라 맞는 거죠. 얘가 뭔가 착각한 거예요. 아무튼 얘는 틀렸습니다. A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B가 범인이에요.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건가요? 헷갈린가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수학 문제 같은 건데 조금 이거는 계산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일일이 쉬어봐서 할 수도 있어요. 팔면체 주사위가 있어요. 연필, 이 팔각 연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두 개를 굴렸을 때 두 개의 합, 그죠? 맨 위에 뭐가 나왔겠죠. 두 숫자의 곱이 그 둘의 합보다 클 확률을 기하학분수로 표현하세요. 아, 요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수학으로 풀죠. 두 개를 곱했을 때 더했을 때 수식을 풀고 요게 0보다 크다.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넘어가서, 그죠? 요런 수식이 만들어지고 요거를 수학으로 하면 요렇게 정리가 되고, 그래서 가능한 경우는 8, 두 개니까 8분의 1 곱하기 8분의 1이니까 64, 죠. 64개의 케이스가 생기는데 이거를 일일이 쉬어보면 돼요. <laughs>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산을 합니다. 일단은 A-1은 0일 때, 즉 A가 1일 때죠. A가 1일 때. 그러니까 첫 번째 게 1일 때, 그죠? 또는 B가 1일 때를 계산해 보면 얼마 이상이 되면 이게 만족하지 못한다. 이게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이렇게 달러라고 나온 건 얘가 수식을 표현하는 건데 얘가 지금 그 렌더링이 안 된 거고요. 미스가 있었던 거고. 네, 아무튼 쭉 풉니다. 일일이 해보는 거예요. A-1이 3이란 얘기는 A가 4일 땐 얘기죠. 그래서 A가 1일 때 앞에 그 A가 1일 때고 A가 1일 때는 가능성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을 하면은 48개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경우의 수가 7 각각의, 그러니까 맨 앞에 게 두 개인데 앞에 게 1일 때 얘가 만족하는 거는 뒤에 게 뭐뭐뭐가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개수를 카운트를 한 거죠. 그래갖고 쭉 해갖고 요걸 쭉 더하면 6, 7, 7, 7, 7, 7 해갖고 48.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러니까 첫 번째 게 1이 나왔을 때는 뭐 조건 만족하는 게 없다 이렇게 시작하고, 첫 번째가 2가 나왔을 때는 그 중에 뭐 7가지 케이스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운트를 해서 3분의 4 요거 맞았거든요. 이게 굳이 추론 모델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 코딩 문제를 좀 내봤습니다. 2차 방정식의 ABC를 입력받은 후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웹 앱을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HTML에 JS를 포함시켜요. 이게 이제 그 웹페이지에는 자바스크립트가 포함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 프롬프트를 안 넣으면 그냥 자바스크립트 파일 따로, 그 다음에 HTML 따로 만들어줘요. 그럼 그걸 내가 합쳐야 되기 때문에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걸 포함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자, Mathjax라는 이제 모듈이 있어요. 요거는 수식을 렌더링 해주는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 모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순수한 자바스크립트로 프로그램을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이 웹페이지 만들 때 대부분 이런 오픈소스 모듈들을 사용한단 말이죠. 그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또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넣었어요. Mathjax를 이용해서 수식 렌더링 해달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근을 구하는 걸 보여주고 근을 보여주는 그 부분 아래에다가 2차 방정식 그래프까지 그려달라고 그랬어요. 그래프 그리는 기능도 웹에다가 추가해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근을 구하는 그래프를 아무 의미 없게 그리면 뭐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구해진 두 근이 잘 보이도록, 그죠? 보이도록 x 범위를 적절하게 조정해줘. 그죠? X 범위, x축, 뭐 x축이라고 할까요? X축. X축의 그 범위를 적절하게 조정해줘. 그러니까 잘 보이게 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넣고, 자, 요거 할 때는 요 artifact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Claude에만 있었잖아요. 요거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보여주는 기능이거든요. 요거를 켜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코딩을 하죠. 코딩을 하고 이쪽에다 artifact, 그냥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회사에서 이런 어떤 기능을 만들면 금방 따라해요. 다른 데서도. 그래서 서로 경쟁하면서 발전하는 거죠. 코딩을 하고 있고요. 뭐 허근이 있는지 뭐 이런 거까지 쭉 체크를 하고 여기는 이 부분은 지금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완성을 한 것 같고요. 요거를 이제 실행시키고 있는 거죠. 로딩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자기가 예측값도 하나 넣어놨네요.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라고 하면은 뭐 에러가 났네요. Mathjax is not defined. 요거 아마 이게 이제 얘네 서버에서 얘를 돌리는데 아마 이런 게 외부 그 모듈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거를 얘가 막아놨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요거를 어찌됐든 코드를 복사해다가 문서 편집기에 붙인 다음에 저장을 하고 index.html로 저장을 하고 한번 보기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얘가 추천한 값으로 계산을 하면 이렇게 풀이 과정이 뭐 이렇게 대입을 해갖고 이렇게 나왔고요. 값을 한번 바꿔볼까요? 4, 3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지금 그래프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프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그래프가 안 보인다. 자, 그래프가 보이지 않는다. 수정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자기가 체크를 해보고 고치고 있죠.
아까 수식 표현은 잘 됐던 것 같고요. 그래프가 안 나와서 그래프를 지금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한 거죠. 이게 외부 모듈을 CDN으로 이제 불러와서 외부 모듈을 그쪽 서버에서 제공하는 그 기능을 불러와서 내 이 소스에다가 써먹는 거고요. 그때 이제 조금 얘가 문법을 자기가 좀 틀렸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artifact는 볼까요? 아까 안 됐었잖아요. 그죠? 에러가 났어요. 이게 이제 CDN이 안 되는 것 같아요. MathJax 이렇게. 그러니까 외부 코드를 자기 서버에서 실행 못 시키게 지금 해놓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체를 다시 붙이고 이번에는 이름을 바꿔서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계산. 아, 요번에도 안 나오네요. 제가 어떤 에러가 났는지 개발자 도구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config undefined가 나오고 plot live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프 그리는 기능이 뭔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에러 메시지를 그대로 얘한테 주고 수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인터넷 연결 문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완성이 됐고요. 거시기 하고 또 다른 이름으로 이번엔 2 저장을 하고, 아, 그래프가 안 나오네요. 네, 수정을 두 번 시켰는데도 안 되는 걸로 확인했고요. 요거를 갖다가 다른 모델에다가 한번 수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비교당하는 건 기분 나빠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주로 코딩할 때 쓰는 Claude한테 시켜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 코드를 실행하면 그래프가 보이지 않아. 에러를 수정해줘. 이렇게 Claude한테 좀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CDN 로딩 및 실행 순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아, 그 CDN, 그죠? 저쪽 Plotly를 이제 load를 하고 실행을 시켜야 되는데 먼저 Plotly를 실행시켰을 수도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artifact가 되니까 바로 그냥 얘가 보여줍니다. 아, 이제 잘 보이네요. 그죠? 그죠? 요 수식이 지금 렌더링 되어 있는 거고요. 제곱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근이 2와 1이니까, 그죠? 2와 1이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요 범위를 잘 표현해 달라고 얘기거든요. 잘 처리가 됐고요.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코딩 능력에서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코드 얘가 도와준 거를 여기다가 3번으로 저장을 하고 얘도 한번 다시 여기서 그냥 봐볼게요. 잘 나왔죠? 폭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 이런 것도 이제 뭐 폭에 따라서 폭에 맞게 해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Claude의 artifact가 여기서 이렇게 좁게 하다 보니까, 좁은 데서 이걸 반으로 나눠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좋게 보이는데 얘가 아마 전체 구간, 전체 폭을 이용하도록 그래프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제 바꿔달라고 그러면 되죠. 그거는 아마 요 코드를 주고서 그런 걸 바꿔달라고 Qwen한테 시켜도 되겠죠. 자, 아무튼 그 논리 문제는 그 범인 찾는 거 하나 틀렸죠. 그죠? 나머지는 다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딩 문제, 요거는 그는 잘 구했는데 그 CDN, 그러니까 외부 모듈을 불러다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뭐 순서가 좀 잘못돼서 좀 꼬여서 잘 안 보였고, 두 번 수정을 시켰는데 얘가 해결을 못했고요. 결국은 제가 Claude에 시켜갖고 이제 해결을 했습니다. 아무튼 Qwen 2.5도 상당히 괜찮은 모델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해보면서 느낀 거는 제가 이 문제들을 추론 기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들로만 테스트를 해봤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냥 추론 기능이 없는 이런 Qwen 2.5 max를 가지고 해봤는데도 다 맞았단 말이죠. 한 개만 틀리고. 추론이 언제 필요하냐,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꼭 추론으로 풀어야 되는 게 어떤 종류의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또 이 모델들이 이 성능이 많이 올라가서 이런 것들을 풀 수 있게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Qwen 2.5 max를 테스트 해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